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작고 보잘것 없어 보이지만 우리 건강에 놀라운 힘을 가진 바지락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갯벌에서 자라는 바지락은 예로부터 우리 식탁에 친숙한 존재였죠. 자, 그럼 함께 바지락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바지락은 삼월에서 사월 봄의 기운이 완연할 때 가장 맛이 좋습니다. 특히 산란을 앞두고 살이 통통하게 오르는 이 시기에는 그 영양가가 최고조에 달한다고 해요. 하지만 잠깐! 유월부터 구월 산란기에는 패류 독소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이 시기에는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지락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을 가득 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타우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철분 함량도 높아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특히 바지락 백지에는 무려 십삼 밀리그램의 철분이 들어있어 홍합보다 이 배 이상 많다고 하니 놀랍지 않나요? 뿐만 아니라 바지락에는 비타민 B 복합체와 코발트 같은 무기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조혈 작용을 강화하고 상처 회복과 원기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종합 영양제 같다고 할까요? 그리고 바지락 속 메티오닌과 시스테인 같은 필수 아미노산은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약해진 간세포를 복원하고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주어 황달, 담석증, 숙취 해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힘든 하루를 보낸 여러분의 간을 다독여주는 고마운 존재인 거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바지락이라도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바지락을 고를 때는 껍데기에 윤기가 흐르고 깨진 곳이 없는지, 그리고 입이 굳게 닫혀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신선함이 생명입니다. 그리고 섭취 전 해감은 필수입니다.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바지락을 문질러 씻은 후 소금물에 담가 삼십 분 이상 혹은 삼 시간 정도 해감하면 바지락이 입을 벌리고 이물질을 뱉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감된 바지락은 칼국수, 탕, 볶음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바지락 칼국수 한 그릇은 지친 하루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얼큰한 바지락탕은 감기 기운을 싹 낫게 해주는 것 같죠. 혹시 남은 바지락이 있다면 해감 후 밀봉하여 냉동 보관하면 됩니다. 바지락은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의 간은 에너지 저장, 영양소 분해, 해독 작용 등 정말 많은 일을 하는데요. 바지락은 이러한 간의 부담을 덜어주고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바지락의 영양과 효능, 그리고 섭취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바지락, 오늘 저녁 식탁에 한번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분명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따뜻한 위로가 될 거예요.